근데 그건 영상 자체가 멋있는 게 중요하지 누가 나오는가는 중요하지 않아.
음. 이게 사람보다, 음.
어, 경치가 있지 사람은 그게 있어서 뭐 그게 눈에 띄는 것도 아니야.
어.
어? 이렇게 막 하면 이게
내가 지금 광각으로 찍고 있어.
그러니까 애들 막 손도 바꿔 끼고 막 하던데.
어.
그게 참
그러니까 이게 또 자꾸 찍어봐야지 노하우가 생기고, 이게 또 어떻게 나오는지 보고 피드백을 또 하고. 아, 왜 이렇게 덜덜거리.
이게 너무 좋다.
<laughs> 이게, 이게 안마가 되잖아. <laughs>
이 길이 너무 좋아.
어. 아이고, 좋다.
야, 뒤에 뒤에 차.
야, 멋있다. 야, 꼭 바다 같지 않냐?
어.
어. 어, 캘리포니아, 우리 샌프란시스코 만 같아. <laughs> 어? 어. 아, 우리가 진짜 해외 가본 유명한
이 해외에 이런 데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역시 역시 우리나라에 했을 거야 아마.
데보다도, 어. 그러니까, 어.
우리나라에도 이런 데가 있어.
이걸 또, 이걸 또 자전거 데크길로만 만들어 놔갖고,
일단 자전거로 다니다니. 동영상 포맷은 뭐가 되는 거야? 엠피.
뭐, N 뭐라고 시작되는 것 같은데? 엔티피에스인가? N 뭐였던데? 포맷이?
아니,
어, 편집. 편집이 돼. 여기 앱으로.
내가 길이 끝난 거야? 어, 내 끝길은 이제 끝났나 보다.
그리고 저쪽, 저쪽 댐 건너서 또 있어. 이게 그건 또 다른 코스야. 자, 잠깐만. 내가 앞으로 갈게.
어, 너가 앞으로 가서 전체를 찍어줘.
내가 앞으로 갈게. 좀 간격을 좀 그래도 좀 붙여.
힘들겠다.
어, 도반이 좀 나오나? 아, 아니 왼쪽은 통통. 어, 아까 여기 딱
Hi.
아침에 오다가 갑자기
우후.
공도에 아, 버스 때문에.
어떻게 한 손으로 타냐? 아이씨, 못하겠어.
어, 구 퍼센트! 나 이 퍼센트야.
<laughs>
Hi.
야, 경치 봐라.
영미야, 이거 괜찮아, 영미야.
Hi.
아, 빡이다.
경치 봐.
This is 춘천.
This is Swiss.
야, 나중에 좀 보고 하고 싶은 나는.
GoPro 동영상 정지.